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는 ics 원우 동문들의 소식을 전하는 이삭방송 십일월 첫째 주 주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한영목 선교사님 가정은 이천십이 년 칠월 터키 선교사로 파송을 받았습니다. 터키에 도착했을 때 오랫동안 사역을 잘 감당하던 이능력 선교사는 지병인 폐암을 치료하기 위해 한국으로 철수했습니다. 일 년 후 위급한 상황이 되었을 때 어린 세 자녀의 어머니였던 사모는 생명은 하나님께 속하였으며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선하십니다라며 담담히 남편의 죽음을 받아들였습니다. 소식을 접한 한영목 선교사 가족은 우리도 이와 같이 살자며 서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죽음은 하나님을 믿는 자의 눈에는 기쁨이고 하늘나라 잔치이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이름을 올리는 거룩한 축제라고 한영목 선교사는 말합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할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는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말씀을 전해왔습니다. 터키 이스탄불의 중심부인 오스만베이 시실리에는 터키가 무슬림의 오스만 제국이 되기 전부터 있었던 기독교인들의 공동묘지가 있습니다. 지금 그곳에는 터키에서 선교하며 죽은 한국 사람들이 십자가 비석과 함께 잠들어 있습니다. 선교 현장인 터키에서 사고나 지병으로 돌아가신 분들입니다. 한영목 선교사는 지난 사 년간 두 명의 선교사가 이곳에 묻히는 것을 목도했습니다. 슬픔과 아픔으로 장례가 치루어졌지만 거룩한 축제였다고 한영목 선교사는 카페를 통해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인도에서 살고 있는 이천십육 년 목회학과 일 년 김선미 원우는 이슬람 국가인 터키에서 사는 것만으로도 곧 선교요 주님을 향한 사랑이기에 많은 도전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첫 사진은 지난 여름 터키에서 이들과 함께 이들이 되었고 이들을 위해 기도하는 한영목 선교사 가정의 모습입니다. 가운데 유일한 동양인이 한 선교사 가족입니다. 가정에 초대되었고 소풍을 같이 같이 먹고 마시며 땀 흘리고 뛰어놀았습니다. 사모는 할머니의 손을 잡고 그의 딸이 되었습니다. 끝도 없이 나오는 음식으로 주는 손도 먹는 입도 즐겁고 행복한 한때를 보냈습니다. 마음껏 배불리 먹으며 마음껏 축복하는 하루였습니다. 이방인을 경계하는 고양이가 터키의 분위기를 말해줍니다. 자세한 내용은 ics 원우 동문 카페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원우의 소식입니다. 십일월 오일 토요일 가을 야우회가 대구 성민교회에서 있을 예정입니다. 지역별 이동 계획입니다. 지역별로 카풀을 지원합니다. 카풀을 제공하거나 원하는 분들은 강촌 단톡방 정보를 올리면 연결이 되겠습니다.
현재 서울 지역은 양재역 일 번 출구에서 김용식 원우 카니발 차량이 여덟 시 오십 분부터 대기하고 있을 예정입니다. 경기 동부는 정광택 찬양단장이 서이천 아이씨에서 아홉 시 삼십 분 탑승합니다. 경기 남부는 경부고속도로 신갈버스 정류장에서 아홉 시 삼십 분에 탑승합니다. 충청 지역은 천안 아이씨에서 열 시에 탑승합니다. 당일 행사는 열두 시부터 뷔페 오찬을 통한 교제가 진행되며 식후 경배와 찬양 시간에는 악기로, 목소리로, 그리고 몸으로 찬양합니다. 두 시부터는 세미나가 진행됩니다. 일 강은 조철우 동문 목사가 성민교회 사역을 소개합니다. 이 강은 김종일 동문 목사가 바른 목회의 모색이라는 제목으로 특강이 있을 예정입니다. 나라와 민족, 학교와 소명을 위해 기도하고 교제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기대합니다. 장소를 제공하는 대구 성민교회 담임 목사는 현재 의사 목회자로 환자를 돌보며 성도를 섬기고 있습니다. 조철우 동문 목사는 현직 고등학교 교사이며 성민교회 동역자입니다. ics 도원우 동문들의 좋은 롤 모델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주님을 믿는 성도들의 모임, 진정한 교회를 성민교회를 통해서 보게 될 것입니다. 다음은 동문들의 학교 방문 소식입니다. 지난 시월 이십오일 동문회 임원들은 학교를 방문하여 남양우 부총장, 민진기 이삭연합총무, 유병석 총무처장과 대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동문회 계획과 활동 소식을 전했으며 학교 운영에 대해 학교 측의 의견을 듣고 서로 학교 및 동문회 발전을 위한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동문회는 학교발전특별위원회를 구성하여 장차 학교가 어떻게 나가기를 원하는지 연구하여 학교에 제시하기로 했습니다. 연구위원장은 문인수 목사이며 연구위원은 김형겸, 윤문회, 윤양소, 하용석 목사와 정동회 동문으로 편성되었습니다. 이들은 동문들의 의견을 수렴 및 종합하여 발전안을 만들어 학교 측에 제시할 예정입니다. 학교 발전을 위해 동문들의 많은 의견 제시를 기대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시월 이십구일 토요일 국제신학 및 교회협의회 주최 목사 안수식이 있었습니다. 안수식에는 동문 목사 십이 인이 안수위원으로 참가하고 조별기도는 노관평, 김동현, 김형겸, 문인수 동문 목사가 맡았습니다. 권면의 말씀은 노선우 목사가, 축사는 한소망교회 김성일 목사와 윤영수 목사가 전했습니다. 삼 부 폐회 예배에서는 ics 동문 및 원우 십오 명이 특송으로 사명을 불러 안수를 받는 동문 목사들의 가슴을 찡하게 했습니다. 동문회에서는 안수자들에게 목회자 윤리강령 도서를 선물해 새 출발하는 새내기 목사들에게 지침이 되도록 했습니다.
안수식 후 기념 촬영과 동문들의 뜨거운 환영으로 참석한 분들의 부러움을 사기도 했습니다. 새내기 목사들의 새 출발을 위해 동문 및 원우들의 많은 기도가 요청됩니다. 다음은 윤영수 동문 목사 소식입니다. 지난 시월 십칠일부터 이십일일까지 대만에서 세계 기독 군인의 동아시아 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대만, 일본, 몽고, 한국, 키르기즈스탄, 카자흐스탄, 미국 등 칠 개국 대표 백사십여 명이 참석했으며 한국은 윤영수 목사를 포함 삼십 명이 참석했습니다. 금번 대회의 주제는 All One in Jesus Christ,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하나였으며 대회 기간 주제를 제시하는 개회 예배에 이어서 참가국 대표들 소개가 있었습니다. 대만에서는 군선교 활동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영상을 통하여 소개했으며 또한 각 국가별로 군선교 활동을 전하였습니다. 둘째 날에는 윤영수 목사가 신앙 간증을 통해 삼십육 년간의 군 생활을 마친 후 목사의 신분으로 다시 군으로 돌아가 장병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다고 소개하여 참석자들에게 퇴역 후 사역에 대한 도전을 주었습니다. 셋째 날에는 대만교회에서 현지인들과 예배를 드리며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사, 오일째는 금문도를 견학하면서 대만의 평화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금문도는 천구백육십팔 년 중국과 대만의 포격전으로 긴장이 고조했던 현장입니다. 윤 회장은 금번 대만 동아시아 대회를 통하여 인접국가 군인들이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좋은 기회가 되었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다음은 문경주 목사 소식입니다. 기쁘고 즐거운 교회에서는 지난 시월 제오 회 기쁘고 즐거운 음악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오카리나 합주, 버스킹 스타일의 통기타, 밴드 공연, 피아노 독주, worship dancing과 국악무까지 다채로운 순서가 진행되었습니다. 음악회를 마친 후 풍성한 먹거리로 따뜻한 환영의 교제가 이루어졌습니다. 일 층 도서관이 발 디딜 틈도 없이 꽉 들어차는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초대되어 온 이들은 파격적인 교회 음악회 공연에 놀랐지만 마지막 순서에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찬양을 통해 행사의 목적이 복음 전파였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문경주 목사는 교회 지체들이 사랑의 손발이 척척 맞아 행사 준비부터 뒷마무리까지 하나 되어 움직였다며 기쁘고 즐거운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다음은 군선교 소식입니다. 구자연 동문은 십일월 오일 토요일 서부전선에서 군단 예하 준부사관 연합선교 예배를 드립니다. 나라가 어려운 시기에 간부들의 영성과 조국에 대한 충성심이 흔들리지 않도록 기도해달라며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전도의 사람 구자연 동문이 귀하게 쓰임받기를 기대합니다. 다음은 이천십칠 년 전체 원우 수련회 및 세미나 안내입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이십육일 금토 양일간 진행됩니다. 이때 회장과 감사 선출이 있습니다.
주여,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주소서 말씀을 이루시고 우리 주님께 영광 돌리실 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기대합니다. 마지막으로 학교 소식입니다. 학교의 장학위원회에서는 원우들에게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고 신학 공부에 정진할 수 있도록 전체 장학금을 만들어 모든 원우에게 지급할 예정입니다. 그동안 학교에서는 자체적으로 은혜 장학금 등 여러 형태의 장학금을 마련하여 지급해 왔습니다. 신설된 전체 장학금은 모든 원우들이 장학금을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제도입니다. 장학금을 받고 있는 원우들은 기존 장학금에 추가하여 전체 장학금을 받게 됩니다. 목표 삼천만 원이 달성될 경우 내년 일 학기에는 한 원우에게 삼십만 원 정도의 장학금을 지급하게 될 예정입니다. 후원하시는 분들은 백만 원 이상은 정회원이 되며 그 이하는 준회원이 됩니다. 장학금의 모금 현황과 지급 현황은 홈페이지와 카페를 통하여 상세히 보고될 예정입니다. 남양우 부총장은 목사와 선교사 양성의 사명감을 가지고 원우 동문, 이삭 회원교회 및 성도 등 많은 분들이 참여하기를 기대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도와 격려가 있기를 소망한다며 원우 동문 카페에 소식을 올렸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학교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나라가 어려운 시기에 원우 동문들의 간절한 합심 기도가 요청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소식들로 풍성한 이삭방송 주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